샤모 병아리들이 오늘로써 58일이 됐어요. 8주하고 이틀, 그러니까 두 달이 지났는데요. 엄청 많이 컸죠. 이 아이가 1번인 하트예요. 꼬리 깃도 벌써 이만큼 났고 보면은 제일 좀 사나운 것 같아요. 다른 아이들 밥 못 먹게 계속 훼방을 하고 다니면서 그래서 그런지 크기도 제일 커졌어요. 3번 아이가 제일 컸었는데 어느 순간에 1번한테 밀리는 거 보니까 요 두 녀석이 순놈 같아요. 샤모는 투계라서 싸움닭이라서 수컷끼리는 잘 지내지를 못한다고 해요. 그래서 서로 서열 정리를 한다고 하는데 요 두 녀석이 수컷 같고 제일 작은 사랑이 2번이 암컷 같은데 아직 잘 모르긴 해요, 저는. 보시면 요 1번 하트 녀석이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면서 방해하면서 지가 먹어요. 그래서 항상 보면 이 모이 주머니도 빵빵해지고 제일 제일 정신이 없는 아이예요. 그치만 또 저한테 제일 많이 오는 아이랍니다. 하트, 이리 와. 해가 뜨면은 바로 삐약삐약삐약 밥 달라고 저를 깨우는 우리 집 1번 부지런쟁이들이죠. 2번 부지런쟁이는 우리 아들 훈이. 하트야, 얌전히 먹어. 하트, 이리 와봐. 이리 와봐. 아이고, 하트가, 아이고, 가만히 있어봐. 엄마 보려고. 우리 하트가 얼마나인지. 이리 와, 사랑 이리 와봐. 어디 볼까요? 얼굴 좀 보여주세요. 사랑이도 이리 와봐. 사랑이 많이 먹었어. 사랑이 이리 와봐. 얼굴 좀 볼까? 응? 이봐, 모이 주머니가 터질라 그러네. 응? 알았어, 내려줄게. 우리 사랑이 발도 벌써, 우와. 모이는 제가 하루에 2번 주고 있어요. 아침, 저녁. 자율급식은 제 생각에는 안 되는 것 같아서 줘봤는데 이게 모이가 이 통이 반자동 모이통이라 그래서 어느 정도 넣어놓으면 먹으면 조금씩 내려간다고 하는데 줘봤더니 배가 터질 듯이 먹더라고요.
앵무새와는 다르게 병아리들은 자율급식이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요 녀석들이 식성이 좋은지 제가 아니면 양을 좀 덜 주는지 어쨌건 엄청 먹어요. 저는 이 모이주머니가 빵빵할 정도로 주고 있거든요. 하루 2번. 샤모 엄마한테 한번 제가 물어봐야 되겠어요. 제가 이 샤모를 키우면서 궁금한 점은 이 아이들을 알을 줬던 기니피그님에게 물어보고 있답니다. 샤모 엄마지요. 오늘은 2019년 6월 16일 우리 샤모 병아리들이 58일 8주하고 이틀 되었답니다.